숲종이 친구들.
색지, 스티커, 가위, 풀, 테이프 준비해요. 색지 한 장을 이용해 동글동글한 왕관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색지의 긴 쪽을 위로 조금 접어 올려 접는 선을 만들어요. 접어진 띠 부분이 머리에 쓰게 될 머리띠 부분이에요. 가위질을 하기 쉽도록 접은 부분이 위로 올 수 있게 종이를 돌려주세요. 종이를 돌린 뒤에 생긴 선까지 가위로 길쭉하게 잘라주세요. 접는 선까지 자르지 않도록 조심해요. 자르지 않고 남아있는 위쪽 종이띠 부분에 풀을 발라서 자른 가닥가닥의 종이를 올려서 붙여주세요. 그러면 동글동글한 왕관의 형태가 만들어져요. 색상이 다른 종이띠를 하나 준비해요. 머리띠 부분에 풀을 발라 그 종이를 붙여줄게요. 가닥가닥 붙인 부분도 가려주고 장식도 더하기 위해서예요. 이제 띠의 양쪽 끝을 약간 비스듬히 붙여 연결해 줄게요. 풀로 위쪽을 고정한 뒤에 안쪽은 테이프로 한 번 더 고정해요. 왕관의 머리띠 위쪽에 동그란 부분을 앞쪽만 앞으로 한번 접어주세요. 그러면 왕관의 위쪽 장식이 조금 더 자연스러워져요. 이제 왕관의 머리띠 부분과 위쪽을 스티커로 장식해 줄게요. 여러 가지 모양과 반짝반짝한 스티커들로 장식해주면 왕관 완성!
숲종이 티비.